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정확하게 <laughs> 아셔야 되는 거는 하글런드하고 부착부 힘줄염은 다른 거다. 뒤가 다 튀어나왔다고 해서 다 하글런드가 아니에요. 부착부 힘줄염일 가능성이 더 많아요. 환자분한테도 이거는 아킬레스건 자체가 너무 이렇게 뼈로 좀 많이 좀 차 있어서 내시경만으로 어렵겠고, 일단 하글런드 정리하고 이제 아킬레스건 떼는 거 정도까지는 내시경을 하고 그 이후에 미니 오픈해서 갈라서 좀 제거하고 다시 꼬매겠습니다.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환자분도 오케이 해서 이제 수술 들어갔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수술을 읽어주는 남자 수익남 닥터콩깍지 조재 원장입니다. 오늘은 아킬레스건염에 대해서 한번 좀 돌아왔습니다. 제가 예전에 하글런드 수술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거든요. 하글런드 수술 열지 말라고. 사실 정말 오리지널 하글런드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오리지널 하글런드 정말 내시경만으로 수술할 수 있는 케이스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, 대부분은 이제 어떤 케이스냐, 뒤에 부착부 힘줄염이 같이 있는 케이스가 훨씬 더 많아요. 저한테 외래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뒤에 튀어나와서 아프다, 하글런드 때문에 내시경 수술하러 왔습니다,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중에 90% 이상은 오리지널 하글런드가 아니고 뒤에 부착부 힘줄염 때문에 아킬레스 힘줄 속 안에 뼈가 생기는 그런 부착부 힘줄염이 훨씬 더 많으시더라고요. 근데 안타깝게도 부착부 힘줄염에서 아킬레스 힘줄 안에 석회가 생겨서 이렇게 뼈처럼 변하면 그건 내시경으로는 불가능해요. 왜냐, 힘줄 속 안으로 내시경이 어떻게 들어가겠어요? 힘줄을 갈라서 그 부위를 제거를 하지 않고서는 사실은 이제 불가능한 거거든요. 물론 그게 이제 절반 이하로 침범이 되면 내시경 수술 플러스 미니 절개 해가지고 그 부위만 살짝 알밤 까듯이 제거하고 꼬매서 활동을 좀 빨리 하게 할 수도 있지만, 그렇지 않은 경우 너무 이게 좀 크거나 광범위하게 많이 튀어나왔 그럴 때는 방법이 없어요. 아킬레스건을 다 떼고 왕창 그 뼈를 제거를 하고 다시 아킬레스 힘줄을 마치 아킬레스건 파열 때처럼 갖다 붙이는 그런 방법밖에는 아직은 좀 없어요. 물론 아킬레스건 떼는 것까지도 내시경으로 가능합니다. 아킬레스건을 부착을 시키는 것도 내시경으로 가능은 해요. 이게 이제 보편적인 방법은 아니고, 아킬레스건을 내시경으로 다 갈아서 일단 뼈에서 떼내고 어깨 힘줄 봉합하듯이 내시경만으로 보고 suture anchor라고 해서 실을 뼈에다 박고 suture bridge라고 해서 X자 모양으로 뼈를 이렇게 딱 붙이는 거를 외국에서는 이제 보고도 하고 이제 하는데 좀 드물고요. 그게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지까지는 이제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저는 요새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면 내시경으로 일단 다 제거는 합니다. 내시경으로 하글런드와 아킬레스건 떼는 거, 아킬레스건의 부착 부위에 있는 뼈들은 이제 내시경으로 제거를 하고 미니 오픈은 똑같이 하는데 그냥 열어서 하는 것보다는 한 절반 정도밖에는 안 째니까 훨씬 더 뒤쪽에 남는 상처는 좀 적기는 해요. 그런 식으로 해야 아킬레스건 내에 있는 커다란 뼈 조각 제거를 할 수가 있어서 내시경만으로는 분명히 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외국에는 이제 그렇게 논문 발표를 하는 데도 있지만 그런 케이스들을 보면 아킬레스건 내에 그렇게 많은 석회가 있는 그런 케이스들은 아닌 것 같고, 주로 아킬레스건 부착부에서 뼈가 도드라지게 많이 튀어나온 그런 경우는 내시경만으로 하는 거를 케이스 리포트나 테크니컬 노트처럼 그렇게 발표를 하는 데는 좀 있는데 좀 심한 경우에는 사실 쉽지는 않을 것 같고, 그래서 오늘은 건 부착부 힘줄염이 좀 심하신 내시경만으로는 안 되는 그런 케이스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오늘의 주인공은 60세 남자 환자분이시고 직업적으로 좀 많이 활동하시는 분이세요. 스포츠 활동의 그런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오래 되셨대요. 한 3년 정도 되셨고, 검도를 하는데 왼쪽 발이 앞으로 탁 나가면서 힘을 딱 주고 쳐야 되는데 그거 하기가 좀 어렵다. 걷는 것도 많이 아프지만 꽝 하고 발 딛는 거 자체가 좀 어렵다. 도저히 일을 할 수가 없다. 이제 그렇게 해서 찾아오셨는데, 일단은 뭐 정면 사진은 약간 경도의 관절염은 있어요. 근데 심하진 않거든요. 이것 때문에 아픈 건 아니라서. 옆 사진 보시면 전형적인 부착부 힘줄염이에요. 하글런드라는 건 요거예요. 요게 하글런드고, 그게 아니라 지금 요거 자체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요만큼 튀어나온 요 부위가 아킬레스 힘줄이 지금 요런 식으로 와서 여기 좀 붙어 있을 거거든요. 근데 그 힘줄 안에 이제 이런 식의 뼈가 좀 자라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정확하게 <laughs> 아셔야 되는 거는 하글런드하고 부착부 힘줄염은 다른 거다. 뒤가 다 튀어나왔다고 해서 다 하글런드가 아니에요. 부착부 힘줄염일 가능성이 더 많아요. 그래서 요 경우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일단 MRI 찍어 봐야죠. 힘줄 상태도 확인을 해야 되고, 저 뼈 크기가 어느 정도, 아킬레스 힘줄이 어느 정도를 좀 차지하고 있는지도 봐야죠. MRI 찍어 보면은 이제 아까 그 봤던 뼈가 이만큼이 좀 보이고요. 아킬레스 힘줄이 이렇게 있는데 상당히 많이 좀 두꺼워져 있어요. 이 부분이 색깔도 좀 많이 좀 안 좋아요. 이런 게 정상적인 아킬레스 힘줄의 색깔이고 뭐 그 정도 두께인데, 이분은 아킬레스 힘줄염 자체도 되게 좀 심하고 뼈도 엄청 크고, 이거 뼈를 제거하고 나면은 아킬레스 힘줄이 좀 남아있는 게 그다지 두께가 많이 안 남겠구나, 이거 유지가 좀 하기 어렵겠구나 알 수가 있어요. 보시면 뼈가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좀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고, 여기 가운데 또 비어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. 여기 보시면 이제 하글런드도 이렇게 있고, 하글런드 주변으로도 조금 염증이 좀 있어서 하글런드도 물론 아킬레스 부착부의 힘줄염을 일으키는 원인이 좀 될 수도 있는데, 하는 김에 그냥 같이 정리를 해주는 게 좀 좋기는 하겠죠. 이렇게까지 충분히 이제 아킬레스 힘줄은 별로 안 남아 있고 대부분이 이제 뼈로 좀 채워져 있는 그런 상태인 걸 알 수가 있죠. 뒤쪽에도 보면 뼈가 이만큼이 아킬레스 힘줄의 상당 부분이 이런 식으로 좀 뼈로 많이 좀 덮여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는데, 이 정도가 되면은 내시경만으로는 하긴 좀 어렵겠다. 다 떼고 나서 다시 좀 부착해야 되겠다. 그렇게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환자분한테도 이거는 아킬레스 건 자체가 너무 이렇게 뼈로 좀 많이 좀 차 있어서 내시경만으로 어렵겠고, 일단 하글런드 정리하고 이제 아킬레스 건 떼는 거 정도까지는 내시경을 하고 그 이후에 미니 오픈해서 갈라서 좀 제거하고 다시 꼬매겠습니다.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환자분도 오케이 해서 이제 수술 들어갔어요. 일단은 내시경으로 들어갔는데 안에 이제 어느 정도 염증이 좀 있고요. 이걸 좀 정리하고 보면 이제 밑에 뼈가 좀 보이죠. 이게 하글런드 쪽이고 절삭기로 좀 가는 준비를 하는 거예요. 어느 정도 갈아놓고 이쪽에 이제 아킬레스 힘줄 쪽이고 계속 좀 뼈 가는 거고요. 웽 하면서 좀 갈고 있죠. 슬슬 아킬레스건이 좀 떨어지는 게 좀 보여요. 그리고 나서 이제 C-arm으로 확인해 보면 하글런드가 아까 이만큼이 좀 있었는데 그게 이제 다 정리가 됐고, 아킬레스 힘줄의 그 부착부도 다 정리가 됐죠. 이만큼이 좀 깨끗하게 정리가 좀 돼 있는 거 볼 수 있고, 아킬레스건 안에 있던 뼈 조각도 다 정리를 좀 한 상태죠.
그리고 나서 보면은 여기 아킬레스 힘줄을 이런 식으로 내시경으로 이렇게 자른 거고, 사이를 좀 갈라가지고 이 속 안에 있는 뼈 조각을 좀 정리하고 지금 본 거예요. 남아있는 아킬레스 힘줄도 사실은 좀 좋지 않은 데가 상당히 많아요. 저런 부분들은 그냥 그대로 붙여놓으면 계속 아플 거 아니에요. 좀 괜찮은 데는 좀 남겨놓고 좀 많이 안 좋은 데는 다 좀 정리를 해야 돼요. 잘라내야 돼요. 저 어차피 회복은 안 돼요. 너무 좀 나빠지면. 얼마나 좀 뼈 조각들이 크냐, 이게 그분한테서 내시경으로 간 거는 이미 이건 가루가 돼서 없어진 거고, 절개했을 때 이제 잘라놓은 뼈 조각들이 이만큼이에요. 이게 아마 그 엑스레이로 보였던 그 제일 좀 컸던 아킬레스 건대에 있는 뼈 조각이었을 거고, 나머지들이 이제 주변에서 제거한 뼈 조각이고요. 그리고 나서 아킬레스건 부착을 하기 위해서 뼈에다가 suture anchor라는 실을 이렇게 심어 놓은 걸 볼 수가 있고요. 여기 네 가닥, 여기 네 가닥 심어져 있어요. 여기가 이제 아킬레스 힘줄이 이렇게 좀 있을 거고, 충분히 이제 어느 정도 봉합할 때 이제 통과시켜 놓은 거 볼 수 있죠. 한 1.5cm 정도, 그 정도 좀 봉합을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Suture bridge라고 해서 꼬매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다 그물 모양으로 해서 꼬매는 걸 좀 볼 수가 있어요. 이게 생각보다 상당히 좀 단단하거든요. 사실 이 정도면은 환자분만 잘 관리를 하시면 통깁스 안 하고 그냥 살살 반깁스 한 상태에서 구부렸다 폈다 하는 정도도 할 수는 있는데, 알 수는 없으니까 조심할 수 있는 자신 있으시면 반깁스하고 발목 운동 바로 하시고, 본인이 좀 불안하시면 뭐 통깁스 좀 하시고 이제 그렇게 하시라고 얘기를 하죠. 수술 끝나고 나서 찍은 사진이고, 보면 뒤쪽이 좀 말끔하게 다 정리가 돼서 뒤쪽에 이제 뼈는 없는 걸 좀 볼 수가 있어요. 수술 후 MRI 찍은 거 보면은 아킬레스 힘줄은 이런 식으로 해서 잘 좀 부착 좀 돼 있고요. 뒤쪽에 있는 뼈 조각은 다 없어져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죠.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뒤쪽에 보면은 아킬레스 힘줄이 이런 식으로 넓게 잘 부착돼 있는 그런 걸 좀 볼 수가 있어요. 오늘은 하글런드가 아닌, 물론 이제 이분도 하글런드도 있긴 했었죠. 아킬레스 부착부 힘줄염에서 뼈가 좀 많이 자랐을 때, 아킬레스 건내로 뼈가 많이 자랐을 때 어떤 식으로 수술을 하는지 이제 구체적인 사례를 가지고 얘기를 좀 해보았어요. 물론 사실 당장은 좀 활동하기 어렵고 여러 가지 좀 제약이 좀 따르긴 하지만, 튀어나온 거를 가장 확실하게 제거를 할 수가 있고, 힘줄도 어느 정도 안 좋은 부분 좀 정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심한 타입의 분들은 어중간하게 수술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게 좀 더 확실하게 좋은 결과를 좀 얻을 수 있어요. 물론 한 3개월 정도까지도 보조기 차셔야 되고, 6개월 정도가 지나야 어느 정도 제대로 활동이 좀 가능하니까 회복 기간이 좀 긴 단점은 좀 있기는 하죠. 그래도 확실하게 좀 튀어나온 거 정리하고 힘줄 안 좋은 부분들은 어느 정도 좋게 좀 만들 수 있는 그런 옛날적인 방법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쁜 방법은 아니죠. 단지 조금 회복 기간이 길다, 그런 단점이 있다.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오늘 좀 좋은 정보가 되셨나요? 그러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세 가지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 더 흥미롭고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